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배운 혼합 계산을 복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이 가장 안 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길래 이 부분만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장을 식으로 바꾸는 부분인데요. 어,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삼에서 팔을 뺀 후 십일을 더한 수. 두 번째 문장을 읽어보겠습니다. 이십삼에서 팔과 십일의 합을 뺀 수. 자, 여기서 여러분들이 헷갈리는 게, 음, 어떠, 어떤 것이, 어떤 계산이 먼저 되는지를 헷갈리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선생님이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문장에서 계산 기호를 한번 찾아보세요. 자, 여기에 두 개, 여기에 두 개가 있겠죠? 네, 다 찾으셨나요? 네, 계산 기호가 빼다, 더하다, 합, 빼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자, 그러면 이걸 생각해야 됩니다. 어떤 계산을 먼저 할 것인지. 당연히 순서대로이기 때문에 빼다가 일 번이 될 것이고 더하다가 이 번이겠죠. 자, 여기는 어떤 계산이 먼저일까요? 그렇죠. 합이 일이고 빼다가 이가 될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분명히 똑같은 수와 식이 나왔는데 순서가 바뀌었어요. 뭐가 들어갔는지 알겠죠? 자, 이것만 알아서는 안 되고요. 두 번째로 알아야 될 것은, 자, 색깔로 선생님 나눠봤습니다. 자, 아까 빼다가 일 번이고 더하다가 이 번이었어요. 여기는 더하다가 일 번, 빼다가 이 번이었어요. 그러면 이 일 번하고 관련된 숫자가 무엇인지를 찾는 건데요. 당연히 이십삼에서 팔을 빼다가 전체가 일이 되겠죠. 그 다음 그 뒤에 십일을 더하는 거예요. 당연히 이게 이 번 계산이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기는 합이 일 번이니까 일 번 주변에 있는 걸 찾아보는 겁니다. 팔과 십일의 합, 그렇죠. 합과 관련 있는 문장을 찾아내야 돼요. 이게 첫 번째 계산이 될 것이고, 두 번째 계산인 빼다는 이십삼에서 첫 번째 계산을 뺀 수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. 자, 이거를 전부 다 이제 식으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써보십시오. 네, 썼습니까? 네, 말 그대로 이십삼 빼기 팔 더하기 십일 계산 첫 번째 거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계산을 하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계산입니다.
네, 하셨나요? 네, 마찬가지로 여기도 쓰는데 쭉 숫자는 그대로 써주시고요. 이십삼, 팔, 십일. 그 다음 팔과 십일의 합이 먼저기 때문에 가로를 쳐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계산하면 할 수 있겠죠. 자, 두 번째는 어, 곱셈과 나눗셈인데요. 여러분이 한번 직접 찾아보도록 합시다. 자, 첫 번째 뭘 찾아야 된다 그랬죠? 그렇죠. 연산 기호를 찾아내야 돼요. 연산 기호를 찾습니다. 네, 찾으셨나요? 네, 찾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같이 보도록 합시다. 곱, 나누다, 나누다, 곱. 자, 이렇게 네 개를 찾으셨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순서를 매겨야 될 텐데 먼저 나온 순서대로 해야겠죠? 당연히 곱이 일 번, 나누기가 이 번. 여기는 반대로 나누기가 일 번, 곱이 이 번인데, 자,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건 숫자와 이것들의 관계예요. 자, 십팔과 이십의 곱을 오로 나눈 수에서 곱하고 관련 있는 숫자 두 개는 무엇일까요? 찾으셨나요? 네, 그렇죠. 바로 십팔과 이십이 겠죠. 자, 그 다음 나누다와 관련 있는 숫자는 당연히 네, 오가 될 것입니다. 자, 여기다 한번 찾아볼까요? 자, 나누다 앞에 십팔, 이십, 오가 있어요. 세 수가 있는데 어떤 수가 도대체 나누다와 관련이 있을까요? 자, 화면 멈추고 생각해 보세요. 자, 다 생각하셨습니까? 자, 정답은 바로 이십과 오를 나눈 몫이겠죠. 왜냐하면 여러분이 글을 읽어보면 알겠지만 십팔을 이십과 오를 나눈 몫과 곱한 수라고 나와 있어요. 십팔을, 이게 좀 말이 이상해요. 선생님이 만들다 보니까 십팔을 이십과 오를 나눈 몫과 곱한 수인데요. 이 나누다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건 이십과 오입니다. 그러면 곱하다와 관련이 있는 거는 무엇일까요? 그쵸? 이 십팔과 이 일을 계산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첫 번째가 연산기호를 찾는다 였다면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? 연산기호와 관련 있는 수 찾아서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걸 선생님 색으로 나타내 봤는데요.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십팔과 이십의 곱을 여기까지가 첫 번째 계산이 될 것이고 오로 나눈 수가 두 번째 계산이 되겠죠. 자, 여기도 첫 번째 계산은 이 나누다 주변을 찾아보셔야 됩니다. 이십과 오를 나눈 몫, 이게 첫 번째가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십팔을 이것과 곱한 수. 자, 순서대로 쭉 써볼게요. 숫자는 십팔 곱하기 이십 나누기 오가 되겠죠. 이게 일 번 계산, 이게 이 번 계산이 될 것입니다. 자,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? 자, 십팔을 이십과 오를 나눈 몫과 곱한 수, 이십과 오를 나눈 몫을 곱하는 게 먼저지만 써주는 건 십팔부터 마찬가지로 써줍니다. 십팔 곱하기 이십 나누기 오. 자, 이렇게 하셨을 때 먼저 되는 계산은 이십 나누기 오가 먼저고 십팔이 나중이 되겠죠. 자, 여기서 왜 이게 먼저 되냐? 저번 시간에 보여줬던 게임 캐릭터를 생각해 보세요. 더하거나 빼거나 이거는 순서대로 계산하시면 돼요. 마찬가지로 곱하거나 나누기도 그대로 얘는 둘만 있을 때는 순서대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. 하지만 이 소괄호나 중괄호가 있으면 가격대로 일, 이 혹은 얘는 공동 삼 위, 공동 사 위가 되겠죠. 순서대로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내일은 우리가 더하기, 빼기, 곱하기, 나누기가 나누기 중에서 요놈, 요놈, 요놈 이 세 가지 연산 기호가 섞여 있는 식을 계산하는 걸 배워볼 겁니다. 자, 이 게임 캐릭터를 잘 생각해 보시면 내일 수업도 쉬울 거고요. 어, 조금 어려운 것이 있다면 음, 아무래도 그 아까 선생님이 방금 같이 공부했던 것처럼 어, 어떤 문장을 연산 기호로 이용해서 식으로 바꾸는 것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자, 이따가 선생님이 다시 내일 배울 영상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세요.